팔 번 뭐야? 팔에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승 는 이의 십일 승 나누기 이분의 일의 사 승 이렇게 돼 있네. 됐냐? 어렵지 않다고. 내리고 가면 된다고. 내리고 가면 된다고. 이 내리고 가면 되는 뭐야? 팔이죠? 팔에 뭐야? 이 엑스 승 나누기 팔에 오 승이지? 내리고 가잖아. 됐어? 는 이의 십일 승, 십일 승 뭐야? 야, 이거 뭐야? 곱하기 해주니까 뭐가 돼? 이의 사 승이죠? 얘들아, 요게 뭐니? 일은 상관없잖아. 그러니까 이의 사 승분의 일이니까 곱하기 하면 역수가 되잖아. 됐니? 자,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? 야, 지금 여기도 팔이고 팔이고 이니까 뭐야? 전부 다 뭘로 고칠까? 이로 나누면 되죠? 그리고 뭐야? 나누기 뭐 하라 했어, 선생님이? 밑으로 기라 그랬어. 얘가 밑으로 기라 그랬다고. 밑으로 기라 그랬다고. 밑으로 기니까 얘가 뭐가 돼? 이에 십오 승 할 수 있어야 돼. 이에 삼 승이 오 승이잖아. 위에는 뭐야? 이에 육 엑스 가능해야 돼. 그잖아. 여기서 이에 삼 승이야. 삼, 이, 육 엑스잖아. 는 뭐라고요? 이에 십오 승 가능해야 돼. 지수끼리 더해지는 거 알죠? 밑이 같으면. 하하, 얘들아. 여기가 이렇게, 이렇게 뭐야? 이렇게 뭐야? 약분돼가지고 십오 승이 남으려면 여기가 뭐여야 되니? 여기 뭐야? 몇이어야 돼? 육 엑스가. 봐봐, 신 봐봐. 이의 삼 승하고 이의 칠 승 하면 뭐가 돼? 이의 사 승 남잖아. 이렇게 하면 뭐야? 이의 삼 승 세 개 없어지고 네 개 남으니까. 얘가 열다섯 개 없어지고도 얘가 뭐야? 열다섯 개 남으려면 뭐가 돼, 이거? 삼십 개 있어야 되지? 얘가 삼십 개 쓰니까 x가 뭐가 돼? 오. 됐어? 맞나? 어, 괜찮죠?